느헤미야 1장 1절부터 11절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1장 1절부터 11절 말씀 우리 함께 찾아서 우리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느헤미야 1장 1절부터 11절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갈야의 아들 느헤미야의 말이라. 아닥사스다 왕 제20년 기슬르월에 내가 수산궁에 있는데 내 형제들 가운데 하나인 하나니가 두어 사람과 함께 유다에서 내게 이르렀기로 내가 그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의 형편을 물은즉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이제 종이 주의 종들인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오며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범죄한 죄들을 자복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이 범죄하여 주를 향하여 크게 악을 행하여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옛적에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만일 너희가 범죄하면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 흩을 것이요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제 청하건대 기억하옵소서. 이들은 주께서 일찍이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구속하신 주의 종들이요 주의 백성이니이다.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나니 그때 내가 왕의 술관원이 되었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성령의 충만함을 힘입어 아버지의 나라와 뜻을 구하는 복된 금요 성령 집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오늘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만큼은, 오늘 이 시간부터는 내 뜻 내려놓고 아버지의 뜻만 구하는 시간 됩시다. 이렇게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뜻 내려놓고 아버지의 뜻만 구합시다 라고 인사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말씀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한 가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교회와 세상의 차이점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교회와 세상의 차이는 바로 누구를 왕으로 모시느냐, 누구를 머리로 모시느냐에 큰 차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가 왕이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 되신 공동체입니다. 그에 반해서 세상은 유일한 왕 되신 하나님을 대적하며 하나님이 아닌 세상 가치관이나 자기 생각이 왕이 된 공동체입니다. 다시 말해서 교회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머리 되시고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의지하여 이 땅을 살아가는 주님의 몸된 지체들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그분을 왕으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왕으로 모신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 그 한 분만을 의지하는 교회는 세상이 절대 이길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분명하게 기억해야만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신 것은 이 땅에 하나님을 왕으로 모신 자들, 그 교회들을 통해서 이 땅에 주님의 나라와 뜻을 이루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사복음서 수많은 곳에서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내가 행하겠다, 이루겠다라고 분명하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찬양의 부른 바와 같이 우리에게 천국 열쇠를 주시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주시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무엇인지 너희가 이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이 땅에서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서도 들으시고 풀어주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말씀을 믿으십니까? 이 약속을 의지하면서 기도해 보셨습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드린 모든 기도 제목에 혹시 응답을 다 받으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한다 하더라도 응답받지 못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분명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으로 너희들이 무엇이든지 구하면 분명히 행하겠다고 약속해 주셨는데 왜 우리의 어떤 기도는 응답받지 못했을까요? 야고보서 4장 2절 3절에서 보시면 야고보 사도는 우리에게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고 너희가 구해도 얻지 못함은 너희가 정욕대로 구하기 때문이라고 야고보 사도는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지금까지 수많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의지하여 기도했는데 우리 기도가 응답되지 못했던 것은 우리의 정욕대로 구한 기도 제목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구하고 무엇을 기도해야 되겠습니까? 오늘 이렇게 금요 성령 집회에 나와주셨는데 무엇 때문에 무엇을 위해 기도하러 이 시간 이 자리에 모이셨습니까? 무엇을 구하고 기도해야 할지도 하나님께서 말씀에서 친히 친절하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을 우리 성도님들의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먼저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의를 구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에 의지해서 우리의 기쁨과 우리의 쾌락, 우리의 정욕을 위해서 간구하는 자들이 아니라 교회는 자기의 소원과 바람들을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나님 들어주시옵소서 하면서 세상 종교와 같이 비는 공동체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원하고 바라고 부르짖는 공동체가 되어야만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의하면 그렇게 기도했던 한 사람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말씀에 등장하는 느헤미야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뜻을 구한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우리 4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느헤미야 1장 4절 말씀을 우리 성도님들께서 한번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멘. 4절 말씀에 보시면 느헤미야는 어떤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금식하며 하나님 앞에서 기도했다고 하고 있습니까? 느헤미야는 과연 무슨 말을 듣고 이렇게 슬퍼하며 금식까지 하며 하나님 앞에 나와 엎드려 기도했을까요? 지금 이 시대에 비추어서 설명해 보자면 느헤미야가 지금 자녀가 중요한 시험에서 떨어졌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것일까요? 오랫동안 간절히 바랬던 기도 제목이 지극히 개인적으로 바라고 하나님께 구했던 기도 제목이 응답되지 않았기 때문에 느헤미야가 지금 이렇게 울며 금식하며 기도하고 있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말씀에 기록된 바와 같이 예루살렘이 불타고 황폐해졌다는 소식을 느헤미야가 들었기 때문에 지금 울며 금식하며 하나님 아버지 앞에 엎드려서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지금 하나님 아버지, 제가 술관원장이 되게 해주십시오. 이왕 포로로 끌려온 거 내가 높은 자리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겠습니다 하면서 기도했던 것이 아니라 주님의 나라와 뜻을 위해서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저성 예루살렘이 무너졌다는 소식을 들으면서 울며 금식하며 아버지의 마음과 아버지의 나라와 뜻을 위해서 기도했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느헤미야가 자기의 개인적인 기도 제목, 지극히 자기 중심적인 기도 제목이 아니라 주님이 사랑하는 예루살렘 저성, 주님이 사랑하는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됐다는 것을 알고 느헤미야가 주님의 마음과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뜻을 따라 기도했을 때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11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느헤미야가 그렇게 울며 금식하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자복하며 기도할 때에 바로 그때에 술관원이 되었다라고 11절 후반절에서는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느헤미야의 기도를 반드시 기억하셔야만 합니다. 느헤미야는 주님, 제가 술관원장이 되게 해주세요. 주님, 포로된 땅에서 내가 어떻게든 성공해서 주님께 영광 올려드릴 테니 나의 기도를 먼저 들어주십시오라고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느헤미야는 주님께서 세우셨던 예루살렘이, 주님께서 이끄셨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더 쉽게 말하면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뜻이 무너져가는 것을 보며 울면서 기도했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할 때 느헤미야가 술관원이 되게 하셨던 것처럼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먼저 주님의 나라와 의를 구할 때, 우리 다음 세대들이 먼저 주님의 나라와 의를 구할 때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우시고 이끌어 주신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유명한 사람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우리 자녀들 높은 자리에 앉게 해주세요가 아니라 하나님, 우리 자녀들이 내 인생이 주님의 나라와 뜻에, 주님의 마음에 합한 인생으로 쓰임받기를 원합니다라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하늘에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와 뜻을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바로 느헤미야와 같은 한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자기보다 하나님이 먼저인 사람을 애타게 찾고 계십니다.
마지막 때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디모데후서 3장에서는 우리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마지막 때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주님 다시 오실 날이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사람들은 자기를 사랑한다고 합니다. 하나님보다 돈을 더 사랑하고 하나님보다 쾌락과 정욕을 더 사랑한다고 우리에게 분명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오늘 느헤미야서에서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지고 예루살렘 성벽이 불타고 그렇게 황폐해질 때 예루살렘 성이 불순종함으로 무너지고 황폐해졌다고 하는 그 소식을 들을 때 가장 슬퍼하시는 분이 누구였겠습니까? 느헤미야도 물론 슬퍼했지만 느헤미야보다 먼저, 느헤미야보다 더 슬퍼하셨던 분이 계셨습니다. 그분은 바로 예루살렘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죽기까지 사랑하신 하나님 아버지셨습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는 아버지의 마음을 아는 자였기 때문에 눈물을 흘리며 금식하며 울며 기도했던 인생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제가 질문을 하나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사랑하는 주님을 위해서 울어보신 적 있으십니까? 내 인생이 고달파서, 내 인생이 힘들어서의 정도의 그 정도가 아니라 내 사랑하는 주님 때문에, 내 사랑하는 주님의 이름이 조롱당하는 것을 보고, 내 사랑하는 주님의 이름이 땅바닥에 내팽개쳐지는 것을 보고 울었던 적이 있으십니까? 주님의 이름이 조롱당함으로 통곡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상이 온갖 문화와 미디어로 얼마나 주님을 조롱하고 지금 기독교를 우습게 만들어버리고 있습니까? 저는 2024년 파리 올림픽 개회식을 생각하면 지금도 마음이 먹먹해집니다. 예수님을 조롱하던 그 개회식 장면이 지금도 가끔씩 생각날 때가 있는데 그때마다 마음이 아파 죽겠습니다. 저는 목사라는 직업과 기독교를 희화시키는, 그리고 예수님을 은근히 조롱하고 돌려까는 영화와 드라마, 각종 미디어를 보면 그냥 웃으면서 볼 수가 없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와 같은 모양으로 낮아지셨고 볼품없는 모습으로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지만 그래도 우리 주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비참한 모습으로 매달리셔서 여러 사람들의 조롱과 멸시를 당하셨지만 그래도 여전히 아름다우시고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사랑스러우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우리 주님의 이름이 조롱받을 이유가 세상 그 어디에도 없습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런 영화와 미디어를 보시면서 눈물 흘려보신 적 있으십니까? 지금 얼마나 많은 OTT에서 주님의 이름을 조롱하는 미디어들과 영화가 얼마나 수없이 쏟아지고 있습니까? 저는 한번 수리남이라는 드라마를 이렇게 유튜브에서 보고 너무 재미있을 것 같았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배우가 나오더라고요. 거기서 나오는 배우가 황정민이라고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영화 배우였습니다. 였다는 것은 지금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제가 그 드라마를 한번 보려고 이게 어떤 내용일까 하면서 제가 유튜브로 영화 예고편이나 드라마 예고편을 종종 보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걸 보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그렇게 좋아했던 배우가 그 OTT 어떤 한 플랫폼에서 정말 큰 인기를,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그 매체가 목사라는 직업을 가진 악당이 등장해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아멘, 할렐루야, 형제님 이런 말들을, 전도사님, 목사님 이런 말들을 얼마나 희화시키는지 제가 그것을 보고 그 드라마를 볼 수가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 주님은 이와 같은 마음을 품은 자들을 찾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냥 세상 풍조에 휩쓸려서 이것이 주님을 조롱하는 것인지 주님을 욕되게 하는 것인지도 분별하지 못한 채 테레비 앞에서 웃고 즐기는 그런 주님의 백성들이 아니라, 주님, 내 사랑하는 주님의 이름이 저렇게 땅바닥에 떨어지고 있습니다. 내 사랑하는 주님의 저 아름다우신 그 이름이 저렇게 조롱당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울며 슬퍼하며 이제 눈물을 흘리는 일이 종종 있으시는, 주님을 위해서 내가 울어봤다라는 그 추억이 있으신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지금 주님은 주님의 나라와 뜻을 위해서 주님의 이름을 위해 울어줄 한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죽어가는 영혼들을 위해서, 잃어버린 영혼들을 위해서, 오늘 예루살렘 성이 불탄 것과 예루살렘 성이 황폐해진 것을 보면서 눈물 흘렸던 느헤미야와 같이 잃어버린 영혼들, 죽어가는 영혼들, 황폐해지는 영혼들을 보며 눈물 흘릴 한 사람, 주님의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애타고 애타게 찾고 계십니다. 우리는 이제 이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멈춰 서야만 합니다. 오늘 우리가 자주 불렀던 찬양과 같이 우리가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나야만 합니다. 아멘.
우리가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나 주님을 향해서 주님의 마음을 품고 주님과 같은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이 오늘 우리 교회에게, 오늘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주님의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나만을 위해서 사는 인생을, 자기 자식만을 위해 사는 인생을, 이 세상에서 부요와 만족만을 위해 사는 인생을 당장 멈추어야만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느헤미야 때에 예루살렘을 흔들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로로 끌려가게 하시면서 느헤미야를 깨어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흔드셔서 느헤미야를 먼저 깨우시고 깨어난 느헤미야를 통해서 이스라엘 공동체를 깨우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와 똑같은 방법으로 우리를 흔들고 계신다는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교회를 흔들고 깨우고 계십니다. 먼저 깨어난 교회가 주님의 마음을 품고 이제는 더 이상 나의 뜻과 나의 생각과 나의 계획이 아니라 주님의 마음과 주님의 뜻과 주님의 계획을 품고 눈물을 흘리며 기도할 때 주님께서는 그 한 사람을 통해서 세상을 깨울 줄로 믿습니다. 느헤미야가 깨어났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답했습니다. 깨어난 느헤미야를 통해서 이스라엘 공동체가 깨어났고 깨어난 이스라엘 공동체가 예루살렘 성벽을 중수하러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깨어난 느헤미야와 이스라엘을 통해, 그렇게 일어난 느헤미야와 이스라엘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 성을 회복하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정결케 하셨습니다. 아멘. 오늘도 사랑하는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많은 성도님들을 금요성령 집회에 부르시고 또 우리 다음 세대들을 오늘 금요성령 집회에 세우신 것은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를 통해서 이 일을 행하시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도님들과 우리 다음 세대들이 깨어나서 주님, 내가 주님의 나라와 뜻을 위해서 내게 주신 전부를 아끼지 않고 드리겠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위해서 생명을 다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처럼 나 또한 생명을 다해 주님을 사랑하며 주님의 나라와 뜻을 위해서 쓰임받겠습니다라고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는 이 나라 이 땅 가운데, 이 나라의 모든 다음 세대 가운데 주님의 나라와 뜻을 이루실 줄로 확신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기도하기 전에 우리 5절부터 11절 말씀을 우리 한 번 더 천천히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함께 한 목소리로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5절부터 11절 말씀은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의 상황을 보고 이 땅 가운데 일어난, 하나님의 백성 가운데 일어난 일들을 보며 울며 기도하는 기도문입니다. 우리 이 시간 이 말씀을 읽을 때 찬양팀들 올라와 주시고 우리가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 말씀을 정말 우리가 기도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우리 함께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조명 꺼주시고.
우리 함께 5절부터 11절 천천히 우리 한 목소리로 기도하듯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여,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이제 종이 주의 종들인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오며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범죄한 죄들을 자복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내 아버지의 집이 범죄하여 주를 향하여 크게 악을 행하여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옛적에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만일 너희가 범죄하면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 흩을 것이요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제 청하건대 기억하옵소서. 이들은 주께서 일찍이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구속하신 주의 종들이요 주의 백성이니이다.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나니 그때에 내가 왕의 술관원이 되었나이다. 아멘.